Z라는 복소수와 그 켤레를 더했는데 영이 나왔어요. 앞부분에서 잠깐 설명했지만 나와 나의 켤레를 더했는데 영이다. 무슨 말일까요? 나는 순허수다. 나는 순허수야. 또 나는 영이다. 내가 순허수면 이아이야. 나의 켤레는 마이너스 이아이. 허수부 부호가 다르니까 더하면 영 되겠지. 그래서 나는 순허수가 될 수도 있고, 내가 영이면 영의 켤레도 영이니까 더해도 영 되겠지? 그래서 영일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 삼 번. 나와 나의 켤레가 똑같아. 무슨 말일까요? 나와 나의 켤레가 똑같아. 켤레를 했는데 똑같아. 내가 실수구나. 실수는 켤레해도 똑같으니까. 이해됐지? 아, 뭐 시험에 잘 나옵니다. 자, 어떤 복소수가 실수예요? 무슨 뜻? 어떤 복소수 세모가 있어요. 얘가 실수래. 그러면 어떻게 했어? 아, 세모는 켤레해도 똑같아. 실수니까 이렇게 쓸 수 있어야 돼. 굉장히 중요한 거야. 어떤 복소수가 실수다 그러면 그 복소수는 켤레를 구해도 똑같을 거야. 이렇게 반드시 요 루틴을, 요걸 기억을 해야 돼. 그 다음 어떤 복소수가 순허수래. 순허수. 그러면 또 뭘 생각해야 되겠어? 아, 걔가 순허수구나, 세모가. 그러면 얘는 순허수니까 켤레랑 더하면 영 되겠구나. 이렇게 대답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알겠습니까? 어떤 복소수가 순허수구나. 그러면 아, 걔는 순허수니까 켤레랑 더하면 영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거야. 자, 중요합니다. 지금부터 영이 아닌 복소수 Z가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Z와 Z바를 더해서 영이에요. 자, 나와 나의 켤레를 더해서 영이 되려면 Z는 영이 되거나 Z는 뭐란 얘기지? 순허수란 얘기지. 그래야 나와 나의 켤레를 더하면 영이 되는 것은 딱 두 가지인데 Z가 영은 아니라 그랬으니까 Z는 결국 순허수란 얘기예요. 그럼 게임 끝났네요. Z라는 복소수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걸 전개해서 정리하면 일 플러스 이 플러스 이에이 마이너스 일아이 이렇게 정리가 되고, 이게 순허수가 되려면 얘는 영이 돼야 되고 얘는 영이 되면 안 돼요. 그래서 A는 마이 이렇게 되겠습니다. 삼십육 번 보면 이 복소수가 그 켤레와 같다. 즉 어떤 복소수가 그 켤레와 같다. 그 말은 Z는 뭐란 얘기야? 실수란 얘기야.
영이어도 실수니까. 그래서 얘를 정리를 해. 이엑스 플러스 와이아이 그 다음 마이너스 x 플러스 이와이아이, 요게 실수란 말이야. 이게 실수가 되려면 얘는 허수부는 없어야 되겠어. 그래서 x는 몇 y, 이와이가 되겠습니다. 물어본 것은 뭐니? y분의 x인데 x가 이와이니까 이와이를 대입해주면 이가 되겠습니다. 삼십칠 번 별표 치세요. 실수 아닌 복소수 z에 대하여 잘 들으세요. 정말 중요합니다. 지금부터는. 이 복소수가 순허수랍니다. z와 z의 켤레를 곱하세요. 그랬어. 이 복소수가 순허수래. 그러면 선생님 z라는 복소수를 아무것도 모르니까 a 플러스 비아이로 놓고 집어넣을까요? 그러지 마세요. 제발. 이 네모라는 복소수가 순허수라면, 이게 순허수라면 뭘 생각해야 되겠어? z 마이너스 z분의 삼이라는 이 복소수가 순허수라면 이 복소수와 이 복소수의 켤레를 더하면 영이 된다라고 대답해야 돼. 자, 어떤 복소수가 순허수예요. 자, A가 순허수다. 그러면 어떻게 하라 그랬어? 아, A하고 A의 켤레를 더하면 영이겠구나. 이렇게 풀 생각을 해야 돼. 정말 중요한 거야. 어떤 복소수가 실수다 그랬어. 그럼 뭐라고 해야 되겠어? 아, 그 복소수는 켤레 구해도 똑같겠구나. 이렇게 대답할 줄 알아야 돼. 엄청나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이 네모라는 복소수가 순허수가 된다. 그 말은 이 복소수와 이놈의 켤레를 더하면 영이겠다. 순허수니까 허수부, 켤레 구하면 허수부로 바뀔 거니까. 이걸 꼭 기억합시다. 자, 그래서 이렇게 쓰고요. 켤레 들어갑니다. Z바. 마이너스 삼으로 바꾸는 거 아니에요. 삼에 들어갑니다. 삼 그대로. Z바 이렇게 되겠습니다. 양변에 Z와 Z바를 없애는 것을 곱해버려도 되겠지. 그지? 우리는 근데 Z와 Z바를 곱한 것을 구해야 되니까 잠깐 멈추고 Z하고 이 Z바를 쓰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와 네 번째에 있는 i를 마이너스 삼으로 묶겠습니다. 그러면 z분의 일 더하기 z바분의 일 이렇게 되겠군요. 요걸 왼쪽을 전개한 거예요. 자, 그러면 z 플러스 z바가 되고요. 마이너스 삼 한 다음에 통분하니 z, z바가 되고 요거 올라가면 z바 더하기 z는 영 요렇게 되겠네. 됐어? 이게 지금 똑같네. 그지? 그래서 묶을 수 있지요? Z 플러스 z바로 묶으면 앞에는 뭐가 남니? 일 마이너스 뒤에는 삼, z, z바 요렇게 되겠고요. 이것이 영이라고 쓸 수 있다. 그런데 z가 순허수가 아닌 복소수야. 순허수가 아니기 때문에 z와 z바를 더하면 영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곱해서 영 되는 것은 이것이 영이 돼야 돼서 z, z바는 삼이 되겠습니다. 시험에 백 퍼센트 나옵니다. 별표 치세요. 시험에 백 퍼센트 나옵니다. 자, 실수가 아닌 복소수 z에 대하여 이 아이가 실수일 때 z 곱하기 z바라는 복소수를 구하세요. 자, 이 복소수가 실수래. 아까 했지요? 어떤 복소수가 실수면 그 아이는 그 아이의 뭐랑 같다? 켤레랑 같다. 얘가 실수니까 켤레 붙여도 똑같다. 이런 얘기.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이렇게 풀어야지. Z는 스며듭니다. Z바. 일에 스며들어도 일, Z에 스며듭니다. Z바. 이렇게. 넘길게요. Z 마이너스 Z바 플러스 Z분의 일 마이너스 Z바분의 일은 영. 자, 그래서 앞에는 Z 마이너스 Z바가 되고요. 뒤에 통분합니다. Z, Z바 곱해지고요. 얘가 올라갑니다. Z바 마이너스 얘랑 얘랑 곱하지요. Z. 이렇게. 자, 이거를 Z 마이너스 Z바로 묶습니다. 그럼 앞에는 일. 여기는 위치가 바뀌었지? 마이너스로 빼주면 동일한 거야. Z, Z바 분의 일은 영. 이렇게. 자, 그런데 Z라는 복소수는 실수가 아니야. 그래서 이것은 영이 될 수가 없지. 실수라면 이게 영이 될 텐데 켤레랑 같으니까. 실수 아니니까 영 될 수 없어서 이것이 영이 돼야 돼. 그래서 Z와 Z바를 곱한 값은 일입니다. 뻘락이 시험에 잘 나옵니다. 삼십구 번 풀어볼게요. 바로 얘가 실수래요. 이때 요거 구하세요. 그랬어.
이 복소수가 실수기 때문에 중요한 거야, 계속. 이 복소수가 실수기 때문에 우리는 뭐라고 쓸 수 있어야 된다고요? 일 마이너스 z분의 이제트라는 복소수는 그 복소수에 켤레를 붙여도 된다고요. 알겠습니까? 그래서 일 마이너스 z분의 이제트는 켤레 스며듭니다. 이는 그대로 z bar, 일은 그대로 마이너스 이런 거 손대면 안 돼요. z bar 여기에 스며들 겁니다. 양변에 이는 나눠주고요. 이렇게 곱해줍니다. 그러면 z 일 마이너스 z bar는 곱해주면 z bar 일 마이너스 z, 전개하면 z 마이너스 z z bar는 z bar 마이너스 z bar z. 어, 둘이 사라지네. 어, 그러면 z랑 z바는 같네. 그래서 둘이 나눠주면 일 되겠습니다. 자, 별표 치시고요. 한번 풀어보세요. 정말 어렵습니다. 시험에 나왔던 문제예요. 역시 똑같아요. 실수 아닌 복소 z에 대해서 얘도 실수, 얘도 실수. 그럼 어떻게 한다고요? 얘가 실수면 일 플러스 z제곱분의 z는 일 플러스 z제곱분의 z에다가 켤레를 붙여도 똑같다고요. 알겠습니까? 그래서 일 플러스 z제곱 z는 켤레 들어갑니다. z바 일은요 그대로 플러스 냅두고요. z제곱 들어가면 zz니까 하나씩 들어가도 z바의 제곱 이렇게 들어갑니다. 오케이. 자, x자로 이렇게 곱해줍니다. 얘랑 얘랑 곱해줍니다. z 일 플러스 z바의 제곱은 이렇게 곱해줍니다. z바 일 플러스 z제곱 곱하기 z바. 아, 이렇게 그냥 바로 가로 고라니까 이렇게 가로로 치겠습니다. 됐지? 자, 그리고 이걸 가지고 역시 어, 정리를 해주면 돼요. 인수분해처럼. 그래서 정리해주면 이렇게 나옵니다. 정리 한번 해보세요. 자, 그럼 둘이 곱해서 영이 돼야 되는데 얘도 영이고 얘도 영이 돼야 되는데 z가 실수가 아니기 때문에 요건 영이 될 수 없어요. 요게 영이 돼야 돼. 그래서 여기서 z z바는 일이 나옵니다.
그 다음 두 번째는 뭐겠어? 얘 아이도 실수야. 그래서 이 아이도 똑같은 방법으로 일 플러스 z분의 z의 제곱은 일 플러스 z분의 z의 제곱에다가 뭘 붙여도 된다? 켤레를 붙여도 동일하다. 실수니까. 알겠어요? 그래서 일 플러스 z분의 z의 제곱은 켤레 들어가면 z바의 제곱 일 플러스 z바 이런 식으로. 역시 x자로 곱해가지고 정리를 해보세요. 오케이? 그러면 z 더하기 z바가 마이너스 일이 나올 겁니다. 이렇게 두 재료가 나왔어요. 물어본 건 뭐야? 요거야. 요거랑 요거. 요거 재료 두 개 나왔으니까 요거 곱셈 공식 쓰라는 얘기야. 곱셈 공식. 두 개를 요걸 제곱해서 요놈 두 배를 뺀 거겠지. 삼승짜리 곱셈 공식을 쓰라는 얘기야. 알겠어요? 곱셈 공식 쓰면 답은 일 나옵니다. 마무리 해보세요. 꼭.